가성비 최고의 미니 압력밥솥, 압력밥솥의 혁명. 아이티 테크 제품 리뷰어입니다. 이 제품은 쿠첸 브레인 미니인데요. 이 제품은 작지만 강력함을 자랑하는 IH 압력밥솥입니다. 일, 삼 인 가구에서 사용하기 딱 좋은 크기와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팔백칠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다양한 기능도 제공하죠. 자동 세척 기능 덕분에 사용도 편리하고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조리 환경까지 제공합니다. 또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특히 일, 이인 가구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쿠첸 브레인 미니와 함께 더 나은 식사를 경험해보세요. 아이티테크 리뷰어입니다. 이 제품은 작고 빠른 매직 셰프입니다. 혼자 사는 여러분들, 큰 밥솥 부담스러우셨죠? 특히나 이동이 번거로웠다면 이번 리뷰 꼭 주목해주세요. 매직쉐프 초고속 미니 멀티 압력밥솥은 아주 작은 크기로 어디서나 쉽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시간도 절약되면서 맛있는 찰진 밥맛까지 제공하니 혼자 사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 사용 후기를 보면 햇반보다 나은 맛이라고 하더군요. 많은 사용자들이 이 찰진 밥맛 덕분에 강력 추천하고 있답니다. 혼자 사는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매직쉐프 초고속 미니멀티 압력밥솥, 여러분께도 추천드립니다. 작은 방에서 맛있는 밥 짓기가 좀 불편하셨죠? 압력밥솥 사용이 난관이었다면 쿠쿠 프리미엄 미니 IH 전기 압력밥솥 삼 인용 모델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공간 절약형 디자인이라서 작은 공간에도 딱 맞고요. 팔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전력 덕분에 고품질의 밥을 빠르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음성 안내 기능이 있어서 사용도 편리하고 프리미엄 밥맛도 보장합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면 혼자 사는 분들에게 정말 좋다는 의견이 많아요. 크기는 작지만 찰진 밥맛으로 유명하죠. 이제 쿠쿠 프리미엄 미니 IH 전기 압력밥솥과 함께 작은 공간에서도 최고의 밥맛을 즐겨보세요.